스크래치는 감지 기능을 제공하여 sprite가 다양한 현상과 자료의 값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sprite는 특정 키보드가 눌렸을 때, 키보드로 어떤 자료가 입력되었을 때, 다른 sprite와 충돌하였을 때 등을 감지하여 필요한 행동을 수행합니다. 또한 sprite는 이벤트 처리 기능을 활용하여 키보드 입력, 마우스 클릭, 타이머 경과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 이에 필요한 행동을 수행합니다. 이 장에서는 스크래치의 감지 기능과 이벤트 처리 기능 전반에 대해 알아봅니다. 감지란 어떤 현상이나 자료를 관찰하여 판독하는 것입니다. 스크래치는 감지 기능을 제공하여 sprite가 다양한 현상과 자료의 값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면 고양이 sprite가 쥐 sprite와의 거리를 감지해 쥐 sprite가 일정 거리 안에 들어오면 고양이 sprite가 쫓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또는 고양이 sprite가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를 감지해 그 위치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자료의 그림은 sprite가 감지할 수 있는 대상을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스크래치에서는 감지 기능을 제어 블록과 조합하면 다양한 동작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Sprite 간 충돌 현상을 감지하여 고양이 sprite가 쥐 sprite를 잡았는지 확인이 가능하며 특정 색과의 접촉 현상을 감지하여 달리는 자동차 sprite가 회색 벽에 충돌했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sprite 간 거리를 감지하여 적 sprite가 일정 거리 안으로 들어오면 발사하는 총 sprite를 만들 수 있고 sprite가 질문을 던지고 사용자가 답을 맞추는 퀴즈 게임도 만들 수 있습니다. 컴퓨터에 장착된 카메라의 비디오를 활용해 손으로 건들면 고양이 sprite가 도망치는 장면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란 어떤 동작을 실행시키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일상의 많은 행동은 이벤트 때문에 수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비가 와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하거나 전화벨이 울리면 달려와 전화를 받는 행동이 모두 이에 해당합니다. 프로그램에서도 sprite가 반응해야 할 이벤트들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키보드 입력, 마우스 클릭 등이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이벤트 주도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지원합니다. 이벤트 주도형 프로그래밍 방식이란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 처리해야 할 행동을 프로그래밍하는 방식으로 게임이나 interactive story와 같이 사용자와 활발하게 상호작용하는 프로그램 개발에 적합합니다. Sprite는 이벤트 처리 기능을 활용하여 키보드 입력, 마우스 클릭, 타이머 경과 등의 이벤트가 발생할 때 이에 필요한 행동을 수행합니다. 스크래치는 게임이나 interactive story와 같이 사용자와 활발하게 상호작용하는 프로그램 개발을 장려하면서 이벤트 주도형 프로그래밍 방식을 지원합니다. 이 자료의 그림은 스크래치가 지원하는 이벤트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스크래치의 이벤트 처리 기능 또한 잘 활용하면 다양한 동작을 손쉽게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의 키 입력에 따라 자동차 방향을 조정하거나 무대를 바꿔 sprite의 행동을 변경할 수 있고 소리를 이용해 sprite의 행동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처리 기능 중에는 메시지 신호와 관련된 블록들이 있습니다. Sprite는 이 블록을 통해 사용자가 정의한 특정 메시지를 같은 프로그램 내에 존재하는 모든 sprite와 무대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메시지를 보낸 sprite 자신도 그 메시지를 전달받게 됩니다. 메시지 방송의 활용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메시지를 방송하는 주체가 다른 대상에게 어떤 행동을 유발하기 위해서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의 행동을 병렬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자료의 그림은 전자의 예를 보여줍니다. 쥐 sprite를 발견한 고양이 sprite가 메시지 쥐 봤다를 방송하면 다른 고양이 sprite들이 메시지를 받아 함께 쥐를 쫓는 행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자료의 그림은 메시지 방송 사용 용도의 후자의 예를 보여줍니다. 고양이 sprite가 쥐 sprite를 쫓아갈 때 반복해서 야옹 소리도 내야 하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고양이 sprite의 행동 스크립트에 메시지 소리내를 받아서 야옹 소리를 내도록 행동을 추가하고 고양이 sprite가 쥐 sprite를 쫓기 전에 메시지 소리내를 방송하면 됩니다.